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트레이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도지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현재 구간이 상당히 의미가 있는 변곡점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lockup 이벤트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가장 싸게 진입해서 가장 높은 이익 구조를 낼 수 있는 기회 자리가 왔다라는 거고, 특히나 그동안에 마음고생하시면서 물려 계셨던 분들에게는 마지막 탈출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도지코인에 있어서 가장 빅 이벤트가 바로 락업 해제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도 뭐 잘 아시겠지만 이 락업 해제 이벤트는 코인 시장에서 이벤트 중에 이벤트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기본적으로 튀었다면은 500%에서 많게는 3000% 정도 그 이상 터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이 도지코인에 집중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중요한 사실은 뭐냐면 지난번에도 제가 강조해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락업 해제 이벤트는 차트 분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로지 날짜 계산을 통해서 심지어 매수도 날짜, 자, 동시에 매도도 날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 날짜 일정대로 움직이는 이벤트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중요한 사실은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솔레이어를 통해서 600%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린 바가 있었죠. 당시에 어떤 이슈가 있었나요? 바로 락업 해제 이벤트가 있었죠. 자, 재밌는 사실은 이 락업 해제 이벤트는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보통 1개월에서 2개월, 요 짧은 시간 동안에 벌어지는 일인데 이 기간 동안에 무려 평균 상승률이 500% 정도 이상 터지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지금 현재 도지코인에만 집중을 해 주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잘 아시다시피 이 락업 해제라는 것은 세력들도 잠겨있고 물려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들도 수익을 보고 빠져나와 줘야 되는데, 다시 말해서 바닥권에서 이 펌핑 작업들이 들어가게 되죠. 그러면 상단에서 개미 투자자들에게 이제 물량을 떠넘기고 빠져나오는 하나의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많이 빠졌죠. 이렇게 이제 쭉 밀리면서 박스권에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말씀드렸다시피 락업 해제 이벤트는 기술적인 분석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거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누가 봐도 여기서 추세 반전을 돌릴 것 같지만 안 가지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락업 해제의 특징입니다. 때가 되면 그 날짜에 발맞춰서 움직여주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 그 일정에 맞춰서 매수 타이밍, 그 일정에 맞춰서 매도 타이밍이 이뤄져야 된다는 겁니다. 때문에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이미 도지코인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린 바가 있는데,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제가 마지막 부분에 추가적인 설명과 동시에 전체적으로 확인하고 동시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여기 9페이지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여기에 락업 해제 일정과 관련된 내용을 정리를 해놨는데 초보자분들도 분명히 계실 수 있어요. 때문에 하나에서 10가지 제가 아주 쉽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 번 한번 읽어보시길 바라겠는데 그 중에서 핵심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몇 가지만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락업 해제 이벤트는 코인 시장에서 이벤트 중에 이벤트입니다. 왜냐하면 기간이 굉장히 짧습니다. 1개월에서 2개월, 요 짧은 기간 동안에 벌어지는 일이다 보니까 무려 500%에서 많게는 3000% 정도 이상 터지는 종목들도 나오기 마련인데, 즉 굉장히 속도가 빠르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1, 2개월 사이에 벌어지는 일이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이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매도 타이밍이라는 것이 가장 높은 가격대에서 파는 것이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 적당하게 높은 수익 구간, 그러면서도 동시에 가장 안전한 구간에서 팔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매도 타이밍이 되겠는데, 바로 락업 해제 이벤트 1에서 2주 전, 요때가 가장 안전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가장 안전한 자리에서 절반을 정리를 하고 이후에 이제 차트가 꺾이면 싹다그리 정리하고 나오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것이 말처럼 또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투자자분들의 욕심 때문에 500% 정도 수익이 나면 이제는 1000% 정도 수익 내기를 희망하는 것이 우리 투자자분들이다 보니까 여기서 계획에 차질이 생깁니다. 즉, 내가 처음에 계획했었던 나는 여기서 살 거야, 나는 여기서 팔 거야 라는 그 날짜에 대한 계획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그러면 벌었던 거 싹 다 토해내고 기껏 50에서 많게는 100% 정도 수익률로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락업 해제 이벤트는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닙니다. 1년에 한두 번 찾아올까 말까 빅 이벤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기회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해서 제가 재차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거고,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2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직 대응 자료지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전체적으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고, 간혹 가다가 엉뚱한 숫자를 보내주시거나 또는 뭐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절대 안 보내드립니다. 정확하게 숫자 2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실수 없도록 하시고요. 재차 강조의 말씀을 드리지만은 우리 투자자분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이 욕심이에요. 결국에는. 자, 500% 정도 수익이 나면은 이제는 1000% 정도 수익률을 기대하는 우리 투자자분들. 자, 이로 인해서 여러분들께서 계획에 차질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즉 대응 자료집에 나와 있는 그 날짜대로만 해주시면 되는 거고, 다시 한번 강조의 말씀을 드리지만은 락업 해제, 자, 1에서 2주 전 여기서 절반 정리, 꺾이면 싹다그리 정리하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뭡니까? 결국에는 계획대로 하자, 즉 약속을 지키자입니다. 꼭 지켜주시길 바라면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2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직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전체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